자, 오늘은 당면 계란전을 한번 해볼게요. 당면은 1시간 반 불려놨었어요. 팔팔 끓는 물에 한번 데쳐야 돼요. 자, 여기다 식용유 조금 뿌려줄게요. 그래야지 내놨을 때 서로 안 달라붙습니다. 자, 이제 오래 불렸기 때문에 30초만 삶으면 돼요. 다 됐어요. 계란 2개, 3개, 4개. 소금 2꼬집, 참기름 약간만 넣을게요. 여기 들어가면 비린내도 좀 잡아주고 맛있어요. 후춧가루 2번, 부추 50g, 당근 약간만 넣을게요. 3분의 1. 자, 팬 달궈지면 기름을 골고루 발라주세요. 불을 약불로, 이 계란이라 가지고 불이 세면 타요. 자, 뚜껑을 좀 덮어 놓을게요. 자, 이제 가장자리가 이렇게 익으면 뒤집으면 돼요. 요 기름 좀 발라주세요. 접시에다 딱 맞죠? 접시에.
오, 기름 다!
아따, 잘 됐네. 맛있겠어, 맛있겠어. 잘 됐어. 자, 다 됐습니다. 아이고, 맛있겠네. 와, 딱 맞다.
잡채가 꼬들꼬들해.
아, 좀 싱겁다, 근데.
먹자. 간장 찍어 먹어야 되겠다. 자, 간장에 식초 한 방울 넣고 고춧가루하고 참기름 넣으면 돼요.
음, 찍어 먹으니까 맛있다.
맛있네. 찍어 먹으면. 간장하고 좋다. 소금을 조금 더 넣으셔도 돼요. 요래 찍어 잡수셔도 되고.
만두 소를 먹는 느낌이긴 한데, 아, 만두 소처럼 그렇게,
간을 하면 그렇지.
지금은 담백해, 그냥.
담백하지. 여기다가 당면에다가 조금 참기름 넣고 간장 넣고 설탕 넣고 간해도 돼요.
그래도 맛있겠다.
그렇게 해서 구워도 돼요.
음,
또 단 거 들어가면 또 살찐다고 안 넣었어요. <laughs>
맞아.